Not only but also. 냄새는 감각일 뿐만 아니라 맛을 결정해주는 감각입니다. 이건 우리가 경험이 있죠, 여러분들. 저기 소희한테도 <laughs> 코 막은 다음에 먹으면 아무 맛도 안 느껴져요. 그래서 아기 때 코 막고 감기약 먹이잖아요. 그것은 또한 강력한 힘이 되기도 합니다. Stimulate가 동사고 주격이고 선행사는 force가 되겠죠. 그 힘은 욕구를 자극합니다. 당연하죠. 빵집 가면 맛있는 냄새 나죠. 그리고 다른 감각기관을 압도합니다. 후각만큼 강력한 건 없습니다. 지난 10년 안에, 그럼 지난 10년 안에니까 시간의 흐름이에요. 계속된 흐름. 그래서 현재 완료입니다. 아로마, 향기요법이라고 하는 것이 뭐로요? 대안치유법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안치유법이 A라고 적었지만 B겠죠. B고 새로운 제품이 A가 되겠죠. 새로운 제품일 뿐만 아니라 대체 치유법으로 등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상품, 아, 죄송해요. 새로운 상품뿐만 아니라 대체 치유법으로도 사용이 됐다고 합니다. 향기요법이 새로운 상품? 이거 해석부터 뒤에 해볼게요. 뭐라는겨? 소비자들에게 광고되어야 하는 새로운 상품으로서 부상했다. 아, 향기요법이 새로운 상품이었다고? 소비자에게 광고될 상품이었다고? 그리고 향기요법이 대체 치유법이라고? 그 얘기죠? 뭐 이렇게 어렵게 적어놨어? 광고돼야 되는 수동태 맞죠? 그래서 어떤 가게들은 향기를 퍼뜨려요. 어떤 향기냐면 빵인데 구워진 PP, 새롭게 부사. 그래서 새롭게 구워진 빵의 향기를 퍼뜨려. 그리고 애플파이 향기도 퍼뜨려. Encourage 목적어 to. 가게들이 더 긴 시간, 아 미안, shopper, 구매자들이 더 긴 시간 머물게 유도하도록. 목적격 보어가 1번, 또 목적격 보어가 2번, 더 많이 사도록 이렇게 된 거죠. 모두 다 to고요. 냄새라고 하는 것은 또한 중요한데 전치사 동명사 between A and B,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먹을 수 없는 음식을 구별하는 거. 엄마들이 야 이거 아, 맛이 갔어, 먹지 마, 이렇게 냄새 맡아 보시죠. 그 얘기입니다.
근데 얘를 이상한 걸 들어놨어. 자, herbal 하니까 약초니까 한약이죠. 한약 가게는 종종 사용합니다. A variety of pungent odors 이렇게 됐어요. Pungent odor 하면 자극적인 향기입니다. 다양한 자극적인 향기를 사용합니다. 한약방에 가면 나는 냄새를 이야기한 것 같고요. 한약의 제조라고 하는 것은, 한약의 제조는 제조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약의 제조 과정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먼저 약초를 요리를 합니다. 끓이죠. 그 다음에 조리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죠. 식물을 뭐로? 액체 형태로요. 이걸 달인다라고 얘기하나요? Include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식물들을 액체 형태로 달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그거를 졸이는 걸 증류한다 그러죠. 진액을 뭐를 가지고? 알코올로 갖고 줄입니다. 그걸 약을 달여왔다라고 이야기하죠. Create가 동사가 되겠고 앞문장 전체를 다 받았습니다. 액체 형태로 만드는 과정과 증류하는 과정은 그래 단수가 된 거예요. 향기를 만들어내겠죠. 이 향기를 마치 그 고객들에게 이 한약이 좀 맛있다라는 느낌이 나게 하는 거잖아요. 포인트는 뭐예요? 여기서 포인트는 한약방은 냄새를 이용한다예요. 맞죠? 포인트는 하지만 생의약, 알약과 정제약은 양약이라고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양약이요, 양약. 그냥 약국이요. 생의약, 알약과 정제약인 우리 약국에서 파는 약은 준비가 되어집니다. 방식으로요. 주격관계대명사 이렇게 있고 선행사는 ways가 될 겁니다. 강조하지 않아요. 뭐를? 냄새가 안 납니다. 맞죠? 냄새를 강조하지 않아요. 그 냄새인데 considered 여겨지는 겁니다. 뭐라고? 좀 더 맛이 좋다라고 여겨지는 냄새를 강조하지 않는 방식으로 준비가 됩니다. 양약에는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이 얘기죠. 그래서 여겨진다라는 PP고 목적어 없어서 수동의 의미인 PP가 됐고 얘는 목적격 보어인 거예요. 자, 지금 양약은 뭐가 없대요? 냄새가 없대요. 그래서 냄새의 뭐? 부재 이렇게 된 거죠. 냄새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더욱더 뭐하게 한다? 멀어지게 합니다. 약을 무엇과? 음식과 완벽하게 구별된다라는 거죠. 음식은 맛있는 냄새가 나거든요. 약은 냄새가 없어요. 그래서 먹지 못하는 <laughs> 것, 먹으면 안 되는 것이라는 느낌이 뭐야 이거 뭐 어쩌라고 먹지 말라고.